2026 호주 오픈 투어 시드니와 멜버른 일주 6일. 대한항공 비즈니스석으로 여유롭게 떠나는 특별한 호주 여행. 세계가 주목하는 테니스 대회 호주 오픈의 현장을 직접 경험합니다. 그라운드패스 1회 센터코트 2회 관람으로 세계 정상급 선수들의 뜨거운 경기 열기를 생생하게 만납니다. 멜버른의 하이라이트 그레이트 오션 로드. 끝없이 이어지는 해안선을 따라 달리며 남태평양이 만든 대자연의 조각품 12사도의 절경을 감상합니다. 블루마운틴 국립공원에서는 전설의 세자매봉과 짜릿한 시닉 레일웨이, 케이블웨이를 즐기며 호주의 광활한 자연이 주는 깊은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드니 동물원에서 코알라와 캥거루를 만나고 시드니 항만을 밝히는 노을 아래 선셋 디너 크루즈로 하버브릿지와 오페라하우스가 어우러진 야경을 감상합니다. 본다이 비치, 미세스 맥콰리 체어, 하이드파크, 그리고 시드니 미술관까지 이어지는 문화와 예술의 여정. 스포츠의 열정과 여행의 감동이 하나 되는 순간 한진관광이 준비한 2026 호주 오픈 투어에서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